또 해주셨구나.
오늘, 오늘 첫 매치인데, 매치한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어, 매치를, 저, 테리, 테리나님?
네, 저 테리나.
네, 반갑습니다.
아시죠?
네, 그래서 수락을 했습니다.
네. 음.
네.
홍보회장님이 오셨네요. 오, 저도 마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보회장님.
아이고, 네네네, 감사합니다.
어, 어, 감사해요. 팀멤버 thank you. 감사합니다. 여자분이신가요, 우리 홍보회장님은?
아니요, 남자분이세요.
아, 저, 근데 괜찮죠.
네, 네.
저도 여자 게스트님이 계신데 너무 좋거든요, 방 분위기가.
네, 네. 제가 이렇게 옆에 보는 거는 제가 이렇게 모니터 큰 거를 옆에다 놔서 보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그쵸. 음. 아, 네네네. 괜찮습니다.
네.
네.
식사는 하셨습니까?
우리, 아, 네네. 배우님은 식사하셨어요?
테리나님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이백 일 좀 넘었어요.
아, 이백 일이나 되셨군요. 그, 아, 저는 칠, 팔, 구, 십, 십일, 삼, 오, 십오.
네, 좀, 좀 넘은, 이게 얼마나, 삼월 십사 일에.
한 백오십 일 됐네요, 저도.
음, 음.
네.
우리, 우리가 영화에서 봤죠.
테리나님, 아이고, 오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유명이다. 아,
테리나님은 그러면 이 시간대가 딱 정해져 있으세요?
네, 저는 보통 아홉 시에서 열두 시까지 딱 세 시간이나, 네, 예, 더 적게 할 때도 많고.
아, 딱 세 시간 하시는구나. 저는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딱 두 시간 합니다.
두 시간이요. 그게 제일, 두 시간 제일 좋아요.
네, 그러시군요.
저도 한두 시간 하다가 시간 좀 늘리고 있어요, 지금.
아, 그러시군요.
네, 원래 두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 이렇게 하다가 최근에 조금 늘리고 있어요.
아, 그러시군요.
네.
네.
두 시간이 가장 적당하긴 하더라고요. 우리가 이미지 소모를 하면 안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저도 뭐 그날 기분 좋으면은 이렇게, 뭐 이렇게 저희, 저희 팔로우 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조금 늘려달라고 그러면 한 삼십 분 정도, 삼, 사십 분 정도 늘리기도 하는데 저는, 어, 매일매일 그냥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딱 합니다.
네. 그쵸, 그쵸. 그것이 적당하죠. 우리는 이제, 아, 저랑 매주 자주, 해- 자주 해요. 그러면 시간이 잘 겹치니까.
<laughs>
어, 여기 여자 게스트분들도 좀 많이 오시거든요.
네, 네, 네.
음.
제가 근데 요 근래는 한 한 달 반 정도 매치를 계속 안 했었어요.
음. 아, 소통 위주로. 워낙에 배우님은 근데 브랜드화가 돼 있으니까 굳이 매치를 통한 유입이 필요하진 않죠.
네.
예.
네, 그래서 뭐 하여튼 저는 이렇게 저희 모더분들도 그렇고 시청자분들도 그렇고 팔로우분들도 계속 고정적으로 이렇게, 어, 와, 들어와 주셔서 저는 진짜 그냥 보이는 라디오처럼 라디오 진행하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하루를 잘 마감하고 하루를 또 이렇게 잘 정리하는 그런 방송들을 하고 있어서 저도 너무너무 기분 좋고 하여튼 저희 되게 웃기고 재밌어요.
네. 어, 당연하죠. 우리 모르지 않잖아요. 워낙에 유명하신 <laughs> 분인데.
<laughs>
네. 어, 어, 매니저님 감사해요. 어, 당연하죠.
아이고,
사실 되게 신기할 거. 왜냐면은 여기 연예인분들 많아도 저 정도의 인지도를 갖고 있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사실은.
아유, 별 말씀을요. 네.
아니, 진짜로. 우리 영화관, 나는 나오셨고,
어이구, 효과음이 엄청나시네요.
여기, 여기 다 있어요. 우리 다 있는 거예요. 밑에 하단에.
아, 그래요?
열어보세요. 예. 이거 괜찮아요. 어, 해보시면 좋습니다.
원스타 골더니 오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늘.
후임분들도 많이 알아보시지 않을까? 우리 형진 배우님은 작품이 많으니까.
네, 네.
아, 감사해요.
<laughs>
음.
그러면 우리 테리나님은, 어, 실례지만 이게 틱톡만 하세요? 아니면은 또 낮에는 다른 일이 있으세요?
어, 직장이에요.
아, 직장 다니세요?
음. 그러니까 세 시간밖에 못하죠.
음, 그러시군요.
두세 시간.
아, 그렇죠. 아침에 출근하셔야 되니까.
네, 맞아요.
음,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꼬박꼬박 매일 세 시간씩 하시긴 진짜 힘드신 건데.
아, 그래서 세 시간을 다 하진 않았다가 한, 한 두 시간, 한 시간만 이렇게 조금 하면서 힘들면 조절을 해가는 거죠.
음,
매일 무리하게 세 시간 하면 매일 못하니까 한 시간, 한 시간 하되 꾸준히 매일매일 하는 식으로.
아, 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예.
근데 그 꾸준히 한다라는 게 굉장히 참 힘들고 어려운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려워서 시간을 좀 조절해서 짧게 너무 힘든 주는 그냥 한 시간, 한 시간 막 이런 식으로 하고 할 수 있으면 세- 이- 지금은 이제 오늘처럼 힘을 내야 될 때 세 시간 채우려고 하고.
네, 네. 그러면은 컨셉은 어떤 컨셉이세요?
아, 감사해요. 오.
그냥 얘기하시고 이렇게 소통하시는 거예요?
어, 저도 소통도 하고 노래도 가끔 불러드리고요.
아, 노래 불러드리고요.
저는 아이돌 컨셉.
아이돌 컨셉이요?
<laughs> 네네.
아, 아이돌 그 노래를 잘하시나 봐요.
그래서 춤은 안 춰요. 춤은 안 추는 아이돌 컨셉이고 노래 그냥 가끔 좀 하고 소통 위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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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셉은 아이돌인데 춤은 안 춰요.
아, 춤 안 추시는구나.
어, 이거 말씀하신 명품은 바로 테리나님이라고 홍보회장님이, 배우 공형진 홍보회장님이 어, 명품, 명품, 샤넬보다 분위기가 최상급 샤넬보다 명품은 바로 테리나님이라고 하셨거든요.
춤을, 네.
근데 제가 그 컨셉을 진짜 유지해 가는데 홍보회장님이 굉장히 뛰어나시네요.
아, 네.
바로 알아보시는데요, 저의 컨셉을.
네, 네. 네.
어, 이 컨셉이에요, 저는.
아이고.
네, 그래서 춤을 안 춰요. 네.
아이고, 어쨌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치 걸어주, 어, 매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주 봬요.
네, 네. 방송 잘 하시고요.
음, 홍보회장님 너무 좋으시다. 네.
네. <laughs>